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2020년 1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제1작업 표서식 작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작업 하기 전에 수험자 유의사항부터 볼까요? 파일명은 본인의 수험번호 다시 성명으로 입력하고 답안 폴더는 내 문서의 ITQ 또는 라이브러리의 문서 ITQ 폴더에 하나의 파일로 저장해야 합니다. 이 부분 같이 해볼 거고요. 답안 작성 요령에 보시면 모든 작업 시트의 A열은 열너비 1로 지정, 나머지 열은 적당하게 조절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자, 그리고 답안 시트의 이름을 1작업에서 제4작업 순차적으로 시트의 이름이 지정되어져야 한다라는 거. 자, 요거 먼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 저장 들어가셔서 우측에 문서에 ITQ 폴더로 들어가셔서 자, 수험번호는 시험 볼 때 수험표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의 날짜를 수험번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험번호 다시 이름 입력하셔서 자, 저장해 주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시트들의 이름을 제1작업부터 제4작업까지 입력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제4작업은 미리 입력해 주실 필요 없어요. 나중에 그래프 만들 때 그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자, 3작업까지만 이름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트 1에서 시트를 더블 클릭하셔서 자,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엔터. 자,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더블 클릭, 엔터, 엔터. 자, 요렇게 3작업까지 자, 요렇게 제목을 넣어주신 다음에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제1작업을 클릭하시면 자, 제1작업부터 3작업까지 선택이 되어집니다. 자, 왜 이렇게 선택을 했냐면요. 자, 모든 시트의 A열은 열 너비를 1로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A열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열 너비로 들어가셔서 열 너비를 1로 지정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모든 지금 시트가 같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제1작업 시트만 클릭해서 선택해 볼까요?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아까 그룹으로 시트가 선택되어 있었던 것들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의 서식은 글꼴 굴림의 11포인트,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로 작성하며 예외적인 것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먼저 전체 시트를 굴림의 11포인트의 가운데 정렬로 설정을 해놓는 게 좋아요. 자, 모든 셀을 선택하는 버튼을 클릭하셔서 홈탭에 굴림에 엔터 11포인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운데 정렬을 지정을 해놓고 나중에 숫자나 회계 서식들만 오른쪽 정렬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내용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B의 4셀에 코드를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입력하실 때 B의 4에서 H의 14까지 드래그를 하신 상태에서 글자를 입력하시면, 자, 이 아래에 있는 이 B열에 있는 내용 B의 4까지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그 다음에 C의 4셀에 있는 값을 입력할 수 있어서 조금 간편합니다. 자, 여기선 동만 입력하고 엔터 누르시면 동아제약으로 바로 입력이 되겠죠. 여기도 동만 입력하고 엔터. 여기선 3만 입력하고 이미 위에서 입력된 글자들은 한 글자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어지십니다. 자, F의 4셀은 두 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규격이라고 입력하시고 Alt Enter를 눌러서 자, 밑에 있는 내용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자, 내용을 입력하셨으면 엔터. 자, 이렇게 세 줄로 나와 있는 건 이따가 열 너비를 조절을 하면 자, 두 줄로 다시 조절이 될 겁니다. 자, G의 4셀도 평균 가격 Alt Enter 1 하고 엔터. 자, 오른쪽에 있는 필드명을 입력해 줄 건데 그럴 땐 엔터가 아니라 탭키를 눌러주세요. 자, B의 13셀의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G의 13셀에 자, 여기 H의 14셀에 있는 위생처는요, 이따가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직접 입력해 주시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이 되셨으면 적당하게 자, 열 너비를 열과 열 사이에서 더블 클릭하셔도 좋고 아니면 드래그 하셔서 적당하게 열 너비를 조절해 주시고, 자, B의 4에서 J의 14까지 드래그 또는 컨트롤 A 하시면 내용이 입력된 부분이 블록이 잡힙니다. 자, 테두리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홈 탭에 테두리 옆에 삼각형 눌러서 모든 테두리. 자, 또 옆에 삼각형 누르셔서 바깥쪽 굵은 상자 테두리. B의 5부터 J의 12까지 드래그 하셔서, 자, 다시 우리 여기 좀 전에 바깥쪽 굵은 상자 테두리 지정했던 거를 클릭해 주시고, 자, 빈 공간 눌러보시면, 자, 여기 위아래가 자, 진한 선으로 지정이 됩니다. 자, 얘네들 선이 깨졌어요. 자, 병합해주면 되거든요. 자, B의 13부터 D의 13까지 드래그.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B의 14에서 D의 14 드래그. 자, 그리고 F의 13에서 F의 14 드래그. 컨트롤 키는 계속 누르고 계셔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G의 13에서 I의 13까지 드래그 하셔서 홈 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시면 자, 이렇게 내용들이 병합이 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숫자 값들은 우측 정렬, 오른쪽 정렬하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F의 5부터 H의 12까지 드래그 하셔서 저는 홈 탭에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을 지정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숫자들이 자동으로 우측 정렬이 되면서 자, 이렇게 쉼표 스타일이 필요한 것들에는 자, 쉼표 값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F의 13셀 병합되어 있는 거, 자, X표 테두리 넣기 위해서 컨트롤 1 셀 서식 또는 마우스 우클릭 셀 서식 또는 홈의 테두리에 옆에 화살표에 다른 테두리로 들어가셔서 테두리 얇은 실선 선택된 상태에서 양쪽 대각선 선택하셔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저희 우리 행 높이를 조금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5행부터 14행까지 행 머리글에서 드래그 하세요. 자, 마우스 우클릭 행 높이로 들어가셔서 자, 행 높이를 한 21 정도 줄까요? 엔터.
자, 1행부터 3행도 드래그 하셔서 자, 뭐 마우스 우클릭 행 높이 가서 뭐 한 23, 24 정도 주셔도 되고, 자, 얘는 요렇게 그냥 드래그 하셔서 적당하게 자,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얘네들 보면은 우리 주황색으로 셀 색깔이 채워져 있죠. 우리 여기 조건에도 여기 B의 4에서 J4 이렇게 주황으로 채우기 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얘를 미리 우리 편집할 때 미리 한꺼번에 지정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B의 4에서 J의 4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G의 14 클릭, I의 14 클릭 하셔서 홈 탭에 우리 페인트통 옆에 삼각형 표준색의 주황 클릭. 자, 빈 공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색까지 채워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다음 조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넣는 거예요. 요렇게. 자, 오각형 도형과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여 작성하고, 자, 제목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 다음 서식 굴림의 24포인트의 검정의 굵게의 채우기에 노랑을 지정을 하래요. 자, 먼저 도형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도형으로 들어가셔서 오각형을 먼저 찾아보도록 할까요? 블록 화살표에 오각형을 선택하시고 드래그 하셔서 자, B열부터 G열 사이에 이렇게 끌어주시면 되세요. 열너비를 조절을 이렇게 조금 늘려주시면 도형도 조금 늘어나요. 자, 우리 도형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글자 서식을 먼저 지정할게요. 자, 홈 탭에 굴림에 엔터. 자, 크기는 24 엔터. 자, 글자 색깔은 검정색. 그리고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 자, 클릭 클릭 하셔서 자, 서식 탭에 도형 채우기에 노랑 지정하시고, 자, 그리고 오른쪽에만 그림자 스타일 지정하는 오프셋 오른쪽, 바깥쪽 오프셋 오른쪽 그림자를 지정을 하래요. 자, 도형 효과에 그림자에 바깥쪽 우리 오른쪽에만 그림자가 있는 거, 마우스 갖다 댔을 때 오프셋 오른쪽인 자, 그림자를 선택하셔서 여러분 저희 굵게 하는 거 빼먹었어요. 자, 굵게도 선택해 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글자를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되면 우리 제목 조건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다음 조건 보도록 할게요. 자, 임의의 셀의 결재란을 작성하여 카메라 또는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를 하시오. 단 원본 삭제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일단 요 결재란을 임의의 셀에 만들어 줄 건데 아무 셀에나 만들어 주면 안 돼요. 왜냐면 원본을 삭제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열, A열부터 J열, 1행부터 14행을 제외한 다른 셀에 저는 L의 16셀에 만들어 줄 거예요. 자, L의 16셀에 결이라고 입력하고 Alt Enter, 재라고 입력하고 엔터. 자, 두 셀을 블록 잡아서 L의 16, 17셀을 드래그 하셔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탭키 누르셔서 담당, 탭, 대리, 탭, 팀장. 열과 행의 높이와 너비를 조절해 주셔야 돼요. L과 M열 사이에서 더블 클릭 또는 드래그 하셔서 적당하게 자, 열 너비 조절해 주시고, 자, 우리 17행은 조금 늘려줄까요? 17, 18행 사이에 좀 늘려주시고 16행은 살며시 조금 더 줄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A 하면 내용들 블록 잡혀요. 아니면 드래그해서 블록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홈에 테두리 옆에 화살표 모든 테두리를 지정하시고, 자, 컨트롤 C 하셔서 자, 저는 윗부분에 붙여 넣을 거예요. 자, 여기서 마우스 클릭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저기 산 모양처럼 생겨 있는 그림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결재란이 그림으로 붙여넣기가 되어지십니다. 적당하게 사이즈를 조절하셔서 위치시켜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L열에서 O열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 클릭 삭제하셔서 자, 원본을 완전히 자, 삭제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조건 주황으로 채우는 거 아까 했었죠? 자, 그 다음 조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의 14셀의 제품명 C의 5부터 C의 12 영역이 선택 표시되도록 하시오. 자, H의 14셀을 선택하셔서 데이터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림 부분을 클릭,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지정하시고 원본을 클릭하셔서 C의 5부터 C의 12 영역, 제품명 영역을 드래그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자, 요 셀 옆에 목록창이 나와요. 자, 여기서 아무거나 일단 선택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다음 조건 H5에서 H12 영역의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시오. 자, 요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는데 여기 쉼표 스타일일 경우에 쉼표 스타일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원이라는 문자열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H의 5부터 H의 12까지 드래그 하셔서 컨트롤 1 셀 서식 또는 마우스 클릭 셀 서식으로 들어가시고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셔서 여러분 이렇게 숫자에 쉼표 스타일이 있는 표시 형식은요, 샵 쉼표 샵샵 0이라는 형식이에요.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 형식 뒤에요, 원이라는 문자를 넣기 위해서 형식 요 마지막 부분에 클릭하셔서 큰 따옴표, 문자열이기 때문에 큰 따옴표가 반드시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큰 따옴표 하시고 원이라는 문자열을 붙여주세요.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원이라는 자, 숫자 뒤에 글자가 들어가는데 얘네들이 가운데 정렬이 되고 말아요. 자, 그럼 얘를 다시 홈 탭에서 우측 정렬로 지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조건 보시면 H의 5에서 H의 12 영역에 대해 최저 가격으로 이름 정의를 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H의 5부터 H의 12까지 드래그 하셔서 자, 우리 좌측 위에 이름 상자를 클릭하셔서 최저 가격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자, 이름 정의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제1작업의 표 서식 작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어요. 여러분 고생하셨어요.